안녕하세요. 강사들의 방송 강사TV의 박윤진.
박정아 만나서
이선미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 우리 막내 라인에 대한 분석을 해봤잖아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방탄소년단 형 라인에 대한 이 애니어그램 성격 분석을 해볼 텐데요.
선미 강사님은 방탄소년단 노래 중에 어떤 걸 가장 좋아하세요?
우리 타니들 노래는 다 좋죠.
그 중에서도.
다 좋죠. 그 중에서도 낙원이랑 Love Myself랑 Reflection을 가장 좋아해요.
네.
방탄소년단 노래는 청춘과 꿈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청춘과 꿈이 꼭 10대, 20대만의 전유물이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맞아.
내가 생각하기에 따라서 청춘은 지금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청춘을 막 달리고 있는 제가 듣기에 <laughs> 멈춰서도 괜찮다, 꿈이 없어도 괜찮다, 이런 말들이 저한테는 굉장히 위로가 됐었고요. 랩 좀 보여드려요? 네. 그러니까 1유형들은 내면의 비판자가 있잖아요.
그쵸.
늘 자기를 검열하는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노래가 마치 저한테 너 괜찮아, 너는 있는 그대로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말해주는 것 같아서 정말 위로를 많이 받았어요. 아마 다른 아미분들도 그런 적이 있으셨을 거예요.
네.
방탄의 리더, 방탄의 마지막 이성 남준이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네.
자, 유엔 연설에서 진짜 너무 멋졌어요.
대박이야.
진짜 굉장히 차분하고 그럴 줄 알았는데 파괴몬이라는 별명 있는 거 보면은 뭔가 잘 좀 부수나 봐요.
무슨.
네.
리더 몇 유형인가요?
잘 부수고 잘 잃어버리고. 사실 저는 아미가 된 이후로 가장 많이 지금까지 계속 고민했던 게 남준이었어요.
아오.
4번, 7번, 1번 중에 굉장히 많이 고민했는데 여러 가지 고민을 좀 하고 이야기를 나눠본 끝에 남준이는 7W8에 그리고 5번으로 통합이 된 아주 건강한 상태다 라고 저희끼리는 결론을 냈습니다. 일단 7유형은 긍정적인 사람인 거잖아요. 낙천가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즐거움을 쫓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주변이 즐겁지 않으면 불안한 그런 사람들인데, 그렇게 되면 남준이도 굉장히 자유로운 영혼이죠.
맞아.
그래서 데뷔 초랑 지금이랑 가장 차이가 많이 나는 게 전 태형이랑 그리고 남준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남준이가 최고라고 생각을 해요. 원래는 즉흥적이고 좀 산만하고 좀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중반부터는 점차 차분해지고, 그러니까 데뷔 초 모습이랑 유엔 연설한 모습이랑은 너무 달라요. 근데 이것도 다 남준이인 거잖아요. 그런 거 봤었을 때는 좀 남준이는 5로 통합이 되지 않았나.
맞아요.
그리고 남준이가 쓴 곡들을 이렇게 보면은 끊임없이 정체성, 내 자아가 이런 것들을 고민을 많이 하고, 김남준 그리고 RM 어떻게 구분해야 할지 할지 말지 흔들려 하는 것도 굉장히 많이 보이면서 저는 이런 모습에서 사실 4유형 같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저는 남준이가 처음에 괜찮은데? 이라고 생각했던 게 뭐냐면 일산 출신이더라고요.
네.
네.
잘생겨서 좋아하고 일산 출신이라서 편애하고.
좋아하고 집에서도 나오고
아니,
네.
작가님. 네.
일산에서 중학교, 고등학교를 나왔더라고요.
네, 네.
제가 고양시에서만 20년을 살았거든요. <laughs> 왜 생각지도 못했지?
무슨 상관이겠어요?
학연 지연 몰라, 우리나라? <laughs> 칠유형들이 왜 평생 사춘기라고 얘기하잖아요. 평생 자기 정체성에 대한 혼란을 많이 느낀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제가 무슨 글에서 이런 거를 봤어요. 아이돌하고 래퍼 사이에서 계속 고민을 많이 했었다.
맞아요.
충분히 칠유형이라면 고민했을 수 있거든요. 네. 그리고 뭔가 이게 음악에서도 실제로 되게 많이 드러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원래 칠유형은 되게 독립적인 사람이거든요. 근데 독립적인 사람이 단체 생활을 하는 그 상황에서 이게 단체 생활과 자신이 혼자 드러나는 힙합 아티스트라는 그 괴리감에서 조금 많이 혼란스러웠지 않았을까?
그쵸. 그런 것 때문에 페르소나라는 노래에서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해요.
오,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나는 누구인가, 내가 스스로 만들어낸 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많이 풀어놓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체성을 정말 고민하는 부분에서 남준은 7유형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여권 잃어버리고 캐리어 짐 싸는 거며 자고 일어났을 때 방 상태가 호비랑 방 같이 쓰면은 방 차이가 너무나도 확연히 나요. 곱게 개어져 있는 것과 그냥 널브러져 있는 <laughs> 그 차이. 그거 보면서 아, 1유형은 아니구나. 1유형은 절대 저럴 수 없다라고 생각했고, 어떤 7유형의 특유의 덜렁거림, 자유로움이 분명히 묻어있어요.
맞아요.
근데 팔의 날개를 쓰기 때문에, 팔의 날개를 쓴다라는 건 힘을 쓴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7W8에 우리는 현실주의라고 부르거든요. 그러니까 7이 똑똑한 반면에 하나를 깊게 탐구하지 못하는 사람이지만 팔의 날개를 씀으로써 이 사람이 굉장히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모습을 보일 수 있다라는 거죠. 리더이기 때문에 전두지휘하는 모습을 보인다기보다는 팔을 날개를 쓰기 때문에 훨씬 더 그런 기질을 보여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갈등이 생겼을 때 팀 내 갈등을 직접적으로 해결하려고 뛰어드는 모습이 더 많이 보이는 것들도 그런 모습 때문에 그래요. 원래는 7유형이 기본적으로 사람하고 함께 막 관계하고 그런 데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쏟는데 남준이는 그러지 않아요. 5유형에 다 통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혼자 있는 것을 별로 두려워하지 않고 또 8번의 날개를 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원하는 방향이 어떤 건지 명확히 알고 있고요. 그걸 얻으려면 내가 얼마만큼 노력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명확히 알고 있는 모습이랄까? 그러니까 지금 모습은 굉장히 통합된 건강한 모습이다라고 이렇게 판단이 돼요.
똑똑하기도 진짜 똑똑한 것 같아요.
아, 너무 똑똑하죠.
우리 랩몬 어렸을 때 프렌즈로 영어 공부했잖아요.
아, 진짜 똑똑하죠.
네네네네.
네. 근데 최근에 그냥 한번 토익 시험 볼까 하면서 토익 시험 보고
맞아요. 그냥 토익 시험 왜 볼까요?
위버스에 그거 올라와서 난리 났었어요. 그냥 본다고?
그러니까 진짜 맞아.
그냥.
왜?
그러니까 머리가 너무 똑똑하니까 똑똑한 머리를 활용하고 싶은 것 같아요.
음,
계속. 진짜 학창 시절에 공부 잘했대요. 고교 모의고사 전국 1.3%?
맞아요.
와. 거기 안에 드는 완전 공부 천재, 영어 천재였다라고 얘기를 하고,
음, 이 7유형들이 엉덩이만 무거웠다면 모든 노벨상은 7유형이 받았다 이런 얘기가 있을 만큼 굉장히 천재들이 많아요. 역시나 엉덩이가 좀 가볍기 때문에 빨리 포기하는 것이 문제가 되기도 하고요. 근데 이제 남준이는 오해 통합을 보이기 때문에 좀 차분해지려고 노력도 좀 하고 그런 모습들이 분명히 보이기도 해요. 그리고 작사에도 가장 참여를 많이 하잖아요. 태형의 Singularity가 가장 자기 정체성을 고민하고 고뇌한 흔적이 가장 많이 있는 노래이지 않을까. 원래 7유형은 즐거움을 쫓고 긍정적이지 않으면 불안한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5유형으로 다 통합이 되면서 그 고통을 마주했기 때문에 그런 노래가 나왔다 라고 저는 좀 생각이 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7유형인 건 진짜 어쩔 수가 없구나 라고 느끼는 거는 인더숲에서 탁구를 막 쳐요. 애들하고 놀다가 책 보러 갔다가 책 보고 있다가 또 애들 궁금해서 시끄러워 이러면서 책 보러 가요. 또 나와서 뭐해? 막 이래요. <laughs> 한 가지를 집중하지 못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근데 이게 똑똑하니까 그게 또 가능한 거죠.
맞아요. 멀티가 가능한 거죠.
그렇죠. 일을 짧게 짧게 하는 거 보고 정말 오래 집중 못하는구나, 힘들구나 이런 거를 또 느꼈어요.
그 데뷔 초에 모기 잡는다고 다 자고 있는데 불 확 켜가지고 막 부산스럽게 움직여가지고 진은 베개를 던지고 슈가는 신발을 던졌다는 그런 썰도 있고, 그 인더숲에서도 탁구 칠 때 그 핸드폰을 진이는 뭔가 주머니에 이렇게 잘 넣는데 남준이는 풀밭에 휙 던져놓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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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맞아.
아, 그런 것만 봐도 진짜 자유분방한 영혼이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근데 기본적으로 확실히 칠을 딱 쓰니까 그런 자유분방한 모습이 굉장히 많이 보여요.
보여요.
네.
맞아요.
드디어 이제 우리의 희망, 호비의 차례입니다.
네.
사실 제이홉은요, 보기만 해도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지는 긍정긍정이가 있어요. 네.
네.
근데 그 삐졌을 때 그 세모 모양이 시옷 입 모양.
네, 그렇죠.
네. 귀여운 호석이는 도대체 몇 유형일까요?
우리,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거. 정말 많은 영상들을 보면서 계속 고민을 했는데 너무 해맑고 긍정적이고 남을 배려하는 모습이 처음엔 보여서 2번인가? 이런 생각을 했는데 결론적으로는 7번에 6번 날개를 쓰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우선 앞서서 남준이 때 설명을 좀 드렸지만 7유형은 유쾌하고 유머러스하고 똑똑한 사람인데 7번이 사회적 본능을 쓰게 되잖아요. 2번 유형처럼 타인을 위해서 희생하는 모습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맞아요.
근데 제이홉은 보면은 굉장히 배려심이 많고 유쾌하고요.
사회적 본능의 7유형들은 좋은 사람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어요. 흡사 2유형처럼. 그래서 지나친 기회주의를 좀 피하는 모습들도 보일 수가 있고 6유형을 같이 쓰잖아요. 날개를 쓰기 때문에 조직 안에서 안전하기 위해 이 조직에 협업하는 모습도 많이 보이기도 해요. 그래서 수상하러 갈 때 늘 가장자리에 서 있거나 그러니까 자기 포지션이 거기라고 정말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정국이 끝에 있거나 이러면은 막내 일로 오라 이렇게 해서 안쪽에다가 넣어주고 중앙에 안 서잖아요.
앉아 놔놓고.
그런 모습들도 배려를 정말 많이 하고 또 우리 태영이가 말을 좀 훅 치고 들어오는 걸 정말 잘 못해요. 말이 자꾸 막 이렇게 띡띡 끊기거든요. 호비가 태양이 뭐 얘기하려고 그랬어?
아,
그렇게 예, 챙겨줘요. 그런 모습이 굉장히 이유형 같잖아요. 이유형과 같이 좀 사랑을 받기 위해서 사랑을 주는 분위기를 연출한다기보다는 본인이 정말 즐거워서 긍정적인 분위기를 계속 유지하는 거예요. 캐리어 혼자 타고서 까르르 막 이렇게 웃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긍정적인 분위기를 유도하고 유지시키는 역할을 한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애니어그램은 정말 동기가 중요해요. 그러니까 똑같은 행동을 한다 하더라도 이걸 왜 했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남준이랑 가장 큰 차이점은 날개로 인한 차이점은 뭐냐면 7W8에 비해서 6을 사용하기 때문에 정리정돈을 굉장히 잘해요. 그리고 6유형의 그 불안을 같이 쓰기 때문에 걱정도 많고 불안도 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갈등이 일어난다거나 혹은 조금 무거운 분위기가 있다면 좀 한 발 떨어져서 보려는 그런 모습들도 볼 수가 있죠.
근데 무대는 또 어쩜 그렇게 카리스마가 넘치는지.
춤도 저희가 사실 전문가는 아닌데 그냥 나의 성향에 따라서 춤이 또 어떻게 변하느냐를 좀 알아본 거잖아요. 그래서 좀 호비는 기술적인 부분이 뛰어난 그런 춤선을 갖고 있다라고 하고 일명 좀 까리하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잖아요. <laughs> 근데 이게 7유형인데 6을 쓰다 보니까 본인이 안무팀장임에도 불구하고 단체곡을 할 때는 튀려고 하지 않아요. 6을 확실히 높게 쓰긴 해요. 그리고 사회적 본능을 쓰기 때문에. 그래서 본인이 혼자 튀는 것을 원치 않는데 호비는 콘서트를 가셔서 진짜 호비의 개인 무대를 보면 아소리도 안 나요. 정말 와 이런다고? 이 정도로 그때 끼를 막 발산해요. 그러니까 확실히 협동하는 모습을 훨씬 더 많이 볼 수 있다. 이런 모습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남준이는 좀 혼자 있는 거를 즐겨하는 모습이 좀 있으면 호비는 좀 사람들이랑 같이 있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들도 많이 보이고요. 날개를 확실히 다르게 쓰니까 행동에서 차이가 좀 있는데 8번 날개를 쓰는 남준이는 갈등이 생기면 거기에 좀 뛰어드는 느낌이에요. 근데 6번의 날개를 쓰는 호비는 뛰어들기보다는 조용히 그 상황을 생각하고 있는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머리로 생각하는 사람이 아무래도 좀 행동이 느릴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들이고, 그리고 남준이는 왜 이렇게 몸만 만지면 다 부서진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홉은 그 숙소에서도 되게 주부 역할을 맡고 있대요. 그래서 뭔가 정리정돈도 되게 잘하고 깔끔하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실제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정리정돈을 한다고 얘기를 하고, 그다음에 이거는 제가 그 나무위키 거기서 이제 본 건데 아버지가 교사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조금 교사시면은 보수적이고 엄격한 분이 아니었을까.
그쵸.
그런 아버지 밑에서 자랐다면 7번에 8번 날개보다는 6번 날개가 됐을 가능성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영향을 받아가지고.
네네. 7번 날개를 쓰면서 그렇게 아재 개그를 혼자 이렇게 뚝 떨어져서 있으니까 내려가서 같이 춤춰주고 말 걸어주고.
진이 그런 친구를 봤었을 때 불안했을 거예요. 가장 이해하기가 힘들었다고.
빵 찍어주세요. 그걸 왜 합니까? 가방 싹 보여주세요.
잘한다.
아, 뭐 그런 거 왜 합니까? 60번 계속 거절해. <laughs> 그러면서 잡시다 이러면서 그냥.
이번에 dynamite 뮤비 분량 때문에 말이 있었어요. 언니한테 언니 좀 슈가 너무 적게 나와서 속상하지 않으세요? 라고 했는데.